네, 총 구매 비용도 계산했죠? 그 다음에 리스하는 동안 내야 될 총이자 이율을 계산을 해봐야겠죠. 안녕하세요. 현명하고 합리적인 차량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는 차지안입니다. 오늘 네 가지 알려드릴 건데, 1. 취득원가가 뭐고 어떻게 계산하나, 2. 리스 총 구매 비용은 뭐고 어떻게 계산하나, 3. 총이자 이율은 어떻게 계산하나, 그리고 견적 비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네, 이렇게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리스 견적서를 받았어요. 그럼 비교하기 전에 본인의 견적부터 하나하나 뜯어서 파악을 하는 게 우선이잖아요. 그 내용은 지난 영상 운용리스 견적서 보는 방법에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또 주의를 해야 되는지 잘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취득원가 또 총구매 비용이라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여러분들이 이율, 이자를 계산을 할 수가 있고 똑똑하게 견적을 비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예시 견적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조금 고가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최근에 컨설팅을 해서 출고를 했었던 벤틀리 컨티넨탈 GT라는 차량의 견적서 그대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취득원가는 뭐고 어떻게 계산하는지부터 볼게요. 지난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견적서 보는 거는 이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견적서를 보면 중간에 취득원가가 나와 있네요. 3억 5,717만 7,430원. 자, 취득원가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현금으로 차량을 구매한다고 했었을 때 발생하는 총 금액, 즉 차를 구매하고 등록할 때 들어가는 총 비용을 취득원가라고 합니다. 차값은 딜러사로, 취등록세, 공세 같은 세금은 또 지방세로, 기타 부대 비용은 또 번호판을 등록해주는 대행업체로 지불을 하는 거고요. 이 모든 것을 합한 것이 취득원가예요. 견적서를 받고 나면은 내가 차량 구매하는데 들어가는 이런 비용들이 잘 반영되었는지, 그 합인 취득원가에 이상이 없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됩니다. 견적 낼 때 실수하는 사람 많거든.
비교 견적 연락 주시는 분들 막상 견적서를 보면 진짜 엉망진창 많아요. 취득원가 세금 잘못 계산했고 뭐 할인도 이상하게 반영됐고.
네, 여러분들은 똑똑한 담당자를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이 취득원가가 리스할 때 기준이 되는 금액이고 대출 실행 금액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취득원가 다음에 또 중요한 총 구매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견적서를 보면은 취득원가 금액은 기재되어 있는 반면에 총 구매 비용이라는 항목은 없습니다. 이거는 소비자가 직접 셀프로 계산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총 구매 비용이라는 게 뭐냐? 취득원가 플러스 이자, 이게 바로 총 구매 비용입니다. 즉 내가 리스를 만기까지 이용을 하면서 차량을 인수할 때까지 들어가는 이 비용의 합을 바로 총 구매 비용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총 구매 비용에는 뭐 보험료, 자동차세 이런 게 포함되지는 않아요. 그건 차를 타면서의 유지비라고 하지 구매 비용과 또 관련된 항목은 아니니까 견적 계산을 할 때 고려할 비용은 아닙니다. 운용리스 총 구매 비용 계산법은 월 리스료 곱하기 개월수 플러스 잔존가치 플러스 선수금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보증금은 계산식에 넣는 거 아니에요. 선수금만 넣어요. 그럼 지금 이 컨티넨탈 GT의 총 구매 비용을 계산을 해볼 텐데요. 월 리스료 547만 4,400원 곱하기 60개월 플러스 잔존가치, 선수금은 0원이니까 더할 게 없죠. 3억 7,530만 3천원. 이게 바로 총 구매 비용이 되겠습니다. 솔직히 겁나 쉽죠? 근데 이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계속 알려드리는 거예요. 괜히 엄한 데서 눈탱이 맞지 마시라고. 리스하는 동안 내야 될 총이자 이율을 계산을 해봐야겠죠.
더 계산해 볼 게 있나요? 총 구매 비용 빼기 취득원가. 이게 여러분들이 리스 계약할 동안 내야 되는 총 이자입니다. 지금 본인 컨티넨탈 GT의 60개월 총 이자는 총 구매 비용 3억 7,530만 3천원 빼기 취득원가 3억 5,717만 7,430원, 1,812만 5,570원이 총 이자. 이걸 나누기 60개월을 하면은 한 달 이자 30만 2,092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자를 계산을 하는 거는 너무 쉽고요. 근데 이율이 몇 프로인지 계산하는 거는 계산식으로는 너무 복잡해요. 저도 그렇게 계산을 하지는 않고 이율은 그냥 저희 DL 홈페이지에 아주 친절한 계산기를 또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쓰시는 게 속편합니다. 담당자가 이거 이율이 몇 프로예요 하는 거 믿지 말고 직접 계산을 해보세요.
이율 계산이 너무 복잡하니까 요즘에 허위이율 속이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
자, 담당 딜러가 견적을 주면서 5.8%라고 했는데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계산을 해보니까 7.5%가 나왔다. 요즘 이런 연락이 너무 많아요. 자, 그럼 이 컨티넨탈 GT 직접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리스 기간에는 60개월이니까 60, 월 납입금 547만 4,400원, 취득원가 3억 5,717만 7,430원, 잔존가치 4,683만 9천원. 이거 다 견적에 나와 있는 숫자예요. 선수금은 없으니까 0 입력하면은 밑에 이율, 총 구매 비용, 월이자, 총이자까지 아주 친절하게 계산을 다 해줍니다. 자, 이율이 1.7524% 나오네요. 소수점 4자리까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저금리 견적 플랜이고 보증금을 많이 넣으면은 이런 세팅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결국 이 견적은 보증금 2억가량 넣고 모자란 1억 5천 이상을 운용리스로 굴리는 건데 월 이자 30만원, 5년 총 이자 1,800만원, 1억 5천에 이 정도면은 솔직히 개이득 아닌가요? 자, 그럼 내 견적을 잘 파악을 했으니까 여러 군데서 받는 견적을 똑똑하게 비교를 해보셔야겠죠? 우리가 운용리스 견적을 비교를 할 때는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세요. 자, 첫 번째, 이 견적이 나한테 맞는 그런 리스 플랜인가? 아니, 리스 플랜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데, 자, 반납에 유리하도록 월 납입금을 낮추는 플랜, 자, 인수에 유리하도록 이자와 구매 비용을 싸게 가는 플랜, 자, 중간에 차를 타다가 승계를 했었을 때 유리한 플랜, 본인이 필요한 본인한테 맞는 세팅을 먼저 상담받고 견적에 적용하는 게 우선입니다. 이율과 이자는 그 다음에 비교하시는 거예요. 어떤 플랜은 이자, 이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총 납입 금액이 중요하게 되고, 이율은 고려할 가치가 없는 그런 리스 세팅도 있어요. 또 어떤 플랜은 잔존 가치가 중요하고 또 어떤 건 총 구매 비용이 중요하고, 담당자에게 이런저런 견적서 주세요 할 게 아니라 나는 이래서 리스를 고려하고 있는데 어떤 좋은 플랜이 있을지 전문가에게 상의하고 또 컨설팅을 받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견적 비교할 때는 여러 가지를 동시에 비교를 하셔야 돼요. 일단 취득원가가 얼마로 잡혔는지, 그 다음에 월 납입금, 잔존가치 보고 또 계산기를 한번 돌려서 파악을 하죠, 이율을. 그러면서 이자와 총 구매 비용까지 모든 수치를 다 비교를 하시는 겁니다. 단순히 월 납입금 싸다고 좋은 견적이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우선적으로 비교를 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총 구매 비용이에요. 결국 만기 인수할 때까지 들어가는 총 구매 비용이 낮은 견적이 저렴한 거니까. 자, 대부분은 그래요. 아닌 경우도 있지만 리스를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이 총 구매 비용을 대부분 계산을 해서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운용리스는 워낙 다양한 견적서가 나올 수 있다 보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각기 다른 여러 가지 견적 구성을 가지고 각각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차량을 싸게 사려면은 소비자가 먼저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 꼭 알아야 될 정보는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해줄 그런 리스 컨설팅, 차량 견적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DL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지안이었습니다.